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정체성 회복을 위하여 기도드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이 대한민국은 기독교 정신으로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헌법이 세워졌고, 그때 최초 헌법이 세워질 때 국회의원 중 이은영 목사의 기도로 신생 독립국가로 세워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로 시작하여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기적을 이루어 주셨고 세계 위에 우뚝 솟게 하셨고 영적으로도 성장 발전하여서 전 세계 속에 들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나눠주고 베풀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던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은 나라 사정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법치가 무너졌고 반국가 세력들로 인해 종교 탄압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치, 경제, 사회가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특별히 무도한 저 정치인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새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인간의 욕심, 교만, 거짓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묶어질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하여서 악에서 떠난 정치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인들이 바로 설 때에 경제도 사회도 안정될 줄 믿습니다. 자유민주국가로 세워주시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회복되도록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주님이 세워주신 주의 종, 주의 백성들에게 영적인 눈으로 시대를 보고 회개하며 기도드리도록 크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하셨습니다. 주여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천지천명하시며 무소부지하신 사랑의 하나님, 한국교회 성장 회복의 방법을 추구하는 목회에서 목회자들이 이 시대들을 본받지 말고 우리의 전지를 주님께 회개 기도로 간구하여 주님 말씀 안에서 변화되어 삼 차원을 초월하여 사 차원의 영성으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영적으로 분별하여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영적 성장으로 회복되어 주님의 말씀으로 나아가 가르치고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하며 더욱 낮아지고 겸손하여 맡은 바 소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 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세계 선교와 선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를 선교 대국으로 세워주시고 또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누구나 선교를 꿈꾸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밝지만은 않습니다. 코로나 이후 각국의 종교 정책과 더불어 닫혀있는 저들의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우리들이 더욱 또 선교사님들이 더욱 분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들의 영을 일깨워 주옵소서. 아버지, 저들의 영을 일깨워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파송된 선교사들과 그 가족들을 영육간 강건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연이어서 기도합니다. 국토 및 독도 수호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천리 금수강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성령으로 날마다 충만케 도와주시고 우리가 주의 종들이 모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팔십 년 동안 우리 아버지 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해방된 지 팔십 년 동안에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우리 국토를 튼튼하게 아버지 지켜 주옵소서. 독도도 아버지 하나님의 일본의 땅 자기네 땅이라고 합니다. 독도는 분명히 우리 땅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아버지 하나님의 지리적으로도 우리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거기서 또 아버지 하나님 군인들이 또 지키고 있습니다. 거기서 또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 지켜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함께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신 주님께 의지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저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꿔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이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이 자신이 받았다고 하셨사온데 하나님 말씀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아버지의 마음대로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끄러운 일을 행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 인류를 멸절시키려고 하는 저 동성애와 동성혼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간섭하여 주셔서 저들의 악행을 주님이 막아주시고 하나님이여 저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저들이 통해 자복하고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영혼들이 되도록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 능치 못하시가 없으시니 아버지께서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이여 이 백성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지구상에서 동성애 동성혼은 완전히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는 백성들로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저들은 아버지 차별금지법을 역차별금지법으로 만들어서 더욱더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면서 교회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저들의 뜻을 받아주지 않으면 아버지 교회를 아버지 힘들게 하고 있는 저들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간섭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는 어디에서든지 언제든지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함께 계시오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시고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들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음 실은 신문 문서선교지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지 않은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대한민국 대표 신문이 되게 하시옵소서. 기사 편집자들, 모든 사역자들이 신문을 집필함에 있어서 의와 공정한 사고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안에 서서 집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터넷 구독자 수도 날로 날로 증가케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기독교 부흥선교단체 총연합회 한부총과 국민비전부흥사협의회 국부협을 하나님 뜻 가운데 조직케 하시고 마지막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강력한 지도력으로 쓰임받는 단체가 되게 하시옵소서. 대표 총재님의 영적 건의하에 모든 임회원들이 모이기를 힘쓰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거룩한 옷을 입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부족함이 없는 한부총 국부협이, 국부협이 될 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주적이 되는 북한이 핵과 미사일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협하고 있사오니 주의 위엄과 왕벌을 보내주시어서 그 핵과 미사일, 녹슨 핵과 미사일 되게 하여 주시옵고 무력한 힘으로 말미암아 감히 자유 대한민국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기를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북한의 영혼들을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가 세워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피에 생명의 역사가 주여 북한의 영혼들 인권이 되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소. 정치적으로 너무나도 혼돈 가운데 있사오니 여야가 대립되지 않게 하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국회의원들을 붙잡아 주사 성령님이 감동하여서 예수 믿지 않는 국회의원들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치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치가 척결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낮은 마음으로, 낮은 자세로 이 나라 이민족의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는 지도자들이 될 때, 바로 설 때 하나님께서 정치적 부패도 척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정치가 안정될 수 있도록 성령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복음을 받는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는 나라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대한민국 이 나라 경제가 많은 어려운 혼란 속으로 어려워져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기업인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수출이 잘 되게 하시고 젊은이의 취업이 늘어나게 도와주시고 소상공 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을 도와주시사 모든 이 나라의 경제가 정상적으로 회복되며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이 나라의 재정적인 모든 닫힌 문을 열어주소서. 경제가 발전되고 경기가 회복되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